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군성입니다. 오늘은 수능특강 Light 영어 챕터 삼의 이 번 지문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It is traditionally accepted that music is an art, that painting is an art, that theater is an art, the last in literature and for more than a century now, the cinema. 자, it is. 자, 전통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뭐가 받아들여졌냐면 음악이 예술이라는 것이, 회화가 예술이라는 것이, 연극이 예술이라는 것이, 그리고 그에 못지않게 문학이, 그리고 일 세기 이상 영화가 예술이라는 것이 전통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예술이라는 거죠. Why not cooking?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요리는 안 그런가? It is essential function of providing nourishment. Its essential function of providing nourishment has caused us to forget that in the hands of a great cook, a meal is capable of touching us as a love song does, of giving us joy, occasionally even of moving us to anger. 이렇게 되는데, 자, 그 요리의 아주 필수적인 역할인 거예요. 기능인 거예요. 뭐 하는요? Of providing nourishment. 영양을 공급하는 필수적인 기능이 우리로 하여금 까먹게 했습니다. 뭘 까먹게 했냐면 in the hands of a great cook, 되게 위대한 요리사의 손에서 식사는 이제 뭐 할 수 있냐면 우리를 감동시킬 수 있죠. 뭐 하는 것처럼요? As a love song does. 사랑 노래가 그렇게 하는 것처럼요. 그리고 또 뭘 할 수 있냐면 이라고 해서 이렇게 of touching, of giving, of moving 세 개가 병렬이 되는 겁니다. 또 뭐 할 수 있냐면요. 우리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때때로 심지어는 우리를 화나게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요리가 예술이라는 거예요. 예술. 어, 뭔가 그림이나 연극 같은 것들이 우리를 감동시키고 기쁨을 주고 화도 내게 하듯이 요리도 그렇다는 겁니다. To the extent that it is detaches, detaches itself from tradition, which works to assign it to the status of an artisanal trade or craft based on reputation, and insofar as its purpose is to stir the emotions, cooking, which alone among the, the arts stimulates all of the senses at once, cannot be excluded from their company. 자, 진짜 복잡한 문장인데 하나하나 자세하게 한번 볼게요. 자, to the extent that 하면은 뭐뭐한 범위까지, 뭐뭐한 정도까지입니다. 여기까지가 이렇게. 그리고 또 뭐뭐 하는 한 이렇게 해서 크게 두 줄기로 여러분들이 부사절을 봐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떤 정도까지냐면 it detaches itself from tradition. 이것이 어, 전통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전통이냐면 which works to assign it to the status of an artisanal trade or craft. 이제 노력하는 거예요. 뭐 하도록요? 음, 이거를 assign A, B, A to B 하면 A를 B에 두는 거예요. 그것을, 그것이라고 하면은 요리를 지위로 두려고 하는 겁니다. 어떤 지위요? 음, 장인의 작업이나 혹은 기술의 지위까지 지위로 두고자 하는 전통으로부터 벗어나는 한, 그리고 뭐에 기반해서요? 반복에 기반해서요. 자, 이런 한, 그리고 뭐 하는 한이요? 그것의 목적이 감정을 불일으키는, 불러일으키는 것인 한, cooking, 요리는 which alone among the arts stimulates all of the senses at once. 자, 그 하나만으로 예술 가운데서 모든 감각들을 한 번에 자극하는 그런 cooking은 cannot be excluded. 배제될 수가 없습니다. 뭐로부터 배제될 수 없나요? 그들의 동료들부터, 동료들로부터 제외될 수가, 배제될 수 없습니다. 그럼 얘들의 동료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다른 예술인 거죠. 초반에 나왔던 music이나 painting이나 theater나 이런 것들, literature 그리고 cinema, 얘네들이 company 역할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의 핵심만 보면은 자, 어떤 정도까지요? 이것이 전통으로부터 스스로 분리되고 그 다음에 목적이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것인 한 cooking, 요리는 배제될 수 없습니다. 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 텐데요. 우선 주제는 요리는 예술로부터 배제될 수가 없다. 즉, 요리는 예술이다. 라는 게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고요. Cooking cannot be excluded from art. 이게 주제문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초반부에 예술의 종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 나오죠. 그리고 나서 왜 요리는 예술이 될 수 없는가 라고 얘기를 하면서 요리도 우리에게 감동을 줄 수 있고 즐거움을 줄 수 있고 화도 주, 화도 줄 수 있다 라고 하면서 자, 어떤 요리를 그냥 단순한 전통으로 생각하는 그런, 그러니까 요리를 전통으로 떨어뜨린다. 근데 그 전통이 뭐냐면 그냥 요리를 하나의 장인이나 혹은 그냥 기술로만 생각하는 거죠. 반복에 기반한 그런 거로부터 떨어지고 그 다음에 감정을 이렇게 어, 북돋으려고 하는 목적인 한 요리는 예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이 부분들 있죠. 얘네들은, 이 특징들은 요리라, 요리가 예술이라고 하는 것을 방해하는 특징이기 때문에 떨어지도록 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여기 어찌 보면은 artisanal trade, 이게 장인 정신의 어떤 교류 혹은 craft, 음, 기술 이런 것들이 예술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맥락에서는 예술이라고 하지 않는 거예요, 얘네가. 음, 얘네로부터 오히려 멀어져야만 얘가 예술일 수 있다라는 거죠. 이 부분이 좀 막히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좀 정리를 해봤고요. 우리는 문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it is traditionally accepted 하면서 자, 전통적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첫 번째 뭐가요? 이게요. 두 번째 뭐가요? 이게요. 세 번째 뭐가요? 이게요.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에서 that절, 진주어인 that절이 세 개가 병렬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이제 no less than 하면은 그냥 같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Same as B. 뒤에 이것과 같다. 그래서 문학과 같고 그 다음에 영화와 같다. 이러면서 has caused us to forget 되어 있는데요. 우리 cause 다음에 A가 나오고 to부정사가 나오면 A가 뭐뭐 하도록 유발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be capable of 해서 뭐뭐 할 수 있다. of ing, of ing, 그 다음에 of ing 나와서 뭐뭐 할 수 있는데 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설명이 세 개가 병렬이 된 겁니다. 그리고 detach A from B 하면 A를 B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거예요. 서로 떼놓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assign A to B 하면 A를 B에 두다. 그러니까 이 전통인데 어떠, 어떻게 하려고 노력하는 전통이냐면 그 요리를 어떤 지위에 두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이런 이런 지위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얘네들은 내용상 봤을 때 예술과는 거리가 먼 애들입니다. 그리고 based on repetition 하면은 반복에 기반해서 라고 해서 based on A, A에 기반해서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insofar as 하면은 얘는 뭐뭐 하는 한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뭐 하는 한이요? 그것의 목적이 감정을 이제 불러일으키려고 하는 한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한, 여기까지가 부사절, 그 다음에 주절 시작됩니다. cooking인데 cooking이 cannot be excluded, 배제될 수 없습니다. 라고 해서 exclude A from B 하면 A를 B로부터 배제시키다라는 표현인데 얘 수동태가 돼서 be excluded from B, B로부터 배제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배제될 수 없습니다. 그들의 어떤 동료들, 예술 동료들로부터 배제될 수 없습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글이 되게 짧아요. 되게 짧고 여기 세 문장까지는 되게 괜찮은데 네 문장이 부사절이 너무 복잡하게 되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혼란을 줄 수 있으니까 여기는 특히나 여기 문법 포인트를 잘 적용하시면서 스스로 구문 독해 많이 훈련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잘 마무리를 했네요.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어떤 시험을 준비하실지 모르겠지만 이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책으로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고이나 고삼이 됐을 거예요. 고삼은 대부분 안 하고요. 고이가 이 책으로 많이 할 텐데요. 고이 여러분들 이 책이 진짜 내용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수능 대비하기에 있어서 수능 패턴을 알기도 너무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 교재로 여러분들이 꾸준히 잘 공부하시면 서-, 수능을 위한 구문 독해력이 분명히 올라가고 어휘도 분명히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내신이랑 수능이랑 혹은 내신이랑 모의고사랑 별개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이 어, 이거를 열심히 하면 나중에 수능이랑 모의고사에도 도움이 되는구나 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조금 더 잘 이입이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읽기 실력까지, 읽기 속도까지 높이고 싶으면 듣기를 계속하면서 어, 이 듣기 속도에 내 실력을 맞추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일 배속이 좀 너무 느리다 싶으시면 일 점 이오 배속 도전해보시고, 그것도 익숙해지셨으면 일 점 오 배속까지 한번 해보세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한데 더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일 점 칠오 배속, 일 점 이 배속까지, 이 배속까지 가시게 되면은 진짜 어, 영어를 보는 속도나 그 한 번에 볼 수 있는 덩어리의 폭 자체가 되게 넓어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한번 여러분들 믿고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직접 영어 실력 그리고 중국어 실력을 향상시켰던 방법 그대로입니다. 진짜 효과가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좀 진행하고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 안녕!